안녕하세요. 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불바보티비의 목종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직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주혜해 선사. 대주혜해 선사가 처음 마조 선사를 참례했을 때 마조 선사가 물었다. 어디서 오는가? 월주 대운사에서 옵니다. 이곳에 와서 무슨 일을 하려는가? 불법을 구하려고 합니다. 자기 집의 보물은 돌아보지 않고 집을 버리고 돌아다니면서 무엇을 하자는 건가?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다. 무슨 불법을 구하겠는가? 대주혜해 선사가 드디어 예배하고 물었다. 무엇이 혜해 자신의 보물입니까? 지금 나에게 묻는 것이 그대의 보물이다. 모든 것이 구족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며 사용하는 데 자유자재하다. 그런데 왜 밖을 향해서 찾는가? 혜해 선사가 그 말에 스스로 본심을 알았다. 그러나 앎을 말미암지 않고 깨달아서 뛸 듯이 기뻐하며 감사의 예를 드렸다. 아, 대주혜해 선사는 이 선을 수행하는 사람의 필독서의 하나인 돈오입도 요문론을 저술하신 분입니다. 돈오입도 요문론을 보면 조사선의 이치를 아주 잘 설명해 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진여자성을 깨닫는 것인지, 즉 견성성불의 이치를 잘 설명해 놨죠. 자, 한번 볼까요? 음, 대주혜해 선사가 처음 마조 선사를 참례했을 때 에, 마조 선사가 물었다. 어디서 오는가? 월주 대운사에서 옵니다. 이곳에 와서 무슨 일을 하려는가? 불법을 구하려고 합니다. 이제 대주혜해 선사가 마조 선사에게 참례를 하고, 참례를 한다는 큰 스님께 참례를 하면 큰 스님 회상에서 제가 수행을 하고 싶습니다. 공부하고 싶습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인사를 드리니까, 그래, 자네 어디서 오는가 물은 거죠. 그러자 월주 대운사에서 옵니다. 그럼 이곳에 와서 무슨 일을 하려는, 그럼 왜 왔는가 물은 거죠. 그러자 불법을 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답한 겁니다. 그러자 마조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기 집의 보물은 돌아보지 않고 집을 버리고 돌아다니면서 무엇을 하자는 것인가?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다. 무슨 불법을 구하겠는가? 자, 그 불법은 지금 너에게 있다는 거죠. 너에게. 그런데 그 내게 있는 불법은 놔두고 그럼 어디 가서 무엇을 구하냐는 거죠. 예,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그 불법은 내게 있다. 즉 자기 집의 보물, 이렇게 한 겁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불법은 해탈열반의 법이요. 해탈열반은 몸과 마음의 주인인 나, 진여자성을 깨닫는 겁니다. 그럼 진여자성은 어디에 있나요? 지금 내게 있잖아요. 지금 불법을 믿든 믿지 않든 수행을 하든 하지 않든 내 마음이요 내 몸이고 내 행위잖아요. 그럼 거기에 있죠. 있죠. 그런데 이것을 두고 어디 가서 불법을 구하냐는 거죠. 어디 가서 해탈열반을 구하느냐. 왜냐하면 불법을 구하러 왔다니까. 구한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내게는 없는데 밖에서 얻으려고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에게 지금 있는데 어디 가서 구하느냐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리고는 내게는 없다. 아무것도 없다. 예. 그 깨달은 선지식이 내게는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얼핏 보면 좀 말이 어폐가 있는 것 같은데 생각하면 생각하겠지만 딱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자성을 깨닫고 보면 스승이든 마조 스님이든 혹은 불보살님이든 다 내가 보고 듣고 안 내 마음의 허상들이죠. 이미지입니다. 실체하지 않거든요. 깨닫기 전에는 부처님이 계시고 조사 스님이 계시고 스승이 계시고 부처님 법에 따라서 내가 지어자성을 깨달아 갑니다. 그러나 깨닫고 보면 다 허상이죠. 내 마음과 내 몸도 허상이요. 내가 보고 듣고 한 모든 것들이 다 실체하지 않는 매 순간 변해가는, 그래서 제행무상 제법무아인 내 마음의 모습인 거예요. 있지도 않은 있다고 착각한 거죠. 그래서 내게는 아무것도 없다. 나는 실체하는 모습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대주혜해 선사가 드디어 예배하고 물었다. 그 요리를 듣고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얼핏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는 예배를 한 겁니다. 그리고는 무엇이 혜해 자신의 보물입니까? 이제 대개 이제 이렇게 스승의 말씀으로부터 깨달음을 이렇게 인지하게 되면 확철하든 확철하지 않든 뭔가 이렇게 감을 느끼면 깨달음이 있으면 바로 스승의 예를 올리죠. 예, 그래서 예를 올린 겁니다. 그리고는 무엇이 혜해 자신의 보물입니까? 자, 그 저에게 있다 하는데 그럼 무엇이 저의 보물입니까? 라고 물으자 지금 나에게 묻는 것이 그대의 보물이다. 지금 나에게 지금 무엇이 대주혜의 보물입니까? 라고 묻는 그게 보물이라는 거죠. 자, 그 묻는 걸 볼까요? 묻는 것은 언어죠. 언어는 묻고 싶은 마음이죠. 그 마음은 누구의 마음인가요? 대주혜해, 즉 나의 마음이잖아요. 자신의 마음. 자신이 있으니 마음이 있고 마음이 있으니 그걸 언어로 표현해서 질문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묻는 주인, 그것이 바로 너의 보물이다. 왜 보물일까요? 그 자리가 바로 해탈 열반의 자리이니 이렇게 한 겁니다.
모든 것이 구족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며 사용하는 데 자유자재하다. 그런데 왜 밖을 향해서 찾는가? 모든 것이 구족해서 모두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는 매 순간 내게 불만족이어서 만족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럼 불만족이 있다는 건 부족하다는 뜻이죠. 내가 만족해서 얻는 즐거움을 얻는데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그래 이제 만족을 얻어서 즐거움을 느끼고 행복을 얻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불만족일 때 누구 마음이죠? 내 마음이 주인은 같아요. 만족일 때도 나예요. 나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천만 번을 불만족이 만족으로 변화하든, 혹은 불만족만 천만 번 지속되든, 혹은 만족만 천만 번이 지속되든 나는 다 동일하죠. 다 나의 마음이고 나의 느낌이잖아요. 나는 동일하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어느 것도 부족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어느, 어느 것도 부족하지 않다는 뜻은 항상 언제 어디서나 만족인 거죠. 그게 이미 만족한데 무엇이 부족해서 구하려고 하느냐. 그 자리는 항상 만족입니다. 그럼 항상 만족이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변하지 않는다요. 예. 부족, 불만족에서 만족으로 변하는 것이, 그것은 변하니까 불만족에서 만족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자성인 진여 나는 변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것도 와도 항상 같죠. 왜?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거든요. 항상 똑같으니까. 그래서 만족인 겁니다. 그 만족을 열반낙이라 하거든요. 열반낙. 더 이상 구함이 필요 없는 상태, 완전한 만족이죠. 지금 나에게 묻는 것이 그대의 보물이다. 모든 것이 구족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며 사용하는데 자유자재하다. 자성이 이 대상을 비추, 비추어서, 즉 들어온 정보를 통해서 비추어서 알고 인지하고 하는데, 자, 어떤 것을 하고 어떤 걸 못하는 게 있나요? 무엇이든지 오기만 하면 인연 따라 오면 그대로 다 비추죠. 어느 것에도 막힘이 없습니다. 네, 자유자재하다. 그런데 왜 밖을 향해 찾는가? 지금 너에게 완전한 만족, 구족함과 더 이상 필요 없는 완전함과 그 다음에 그걸 사용하는데도 전혀 장애가 없는 무애인 그것이 있는데 뭘 도대체 구하려고 하느냐. 구하려는 그 마음은 뭔가 마음을 나로 여긴 거예요. 그래서 나는 중생이고 나는 괴로운 마음이니 괴로운 마음에서 즐거운 마음을 구하려 하고, 또 그걸 얻기 위해서 몸이 필요하고 몸의 건강을 유지하려고 하고 생명을 유지하려고 하죠. 몸이 늙고 병들고 죽으면 새 몸을 구하려고 하고. 그래서 너의 본성은 완전함이다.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밖을, 밖을 향해서 구하지 마라.
혜해 선사가 그 말에 그, 그 스스로 본심을 알았다. 그, 그 순간에 이제 본심을 깨달아 아는 거죠. 그러나 앎을 말미암지 않고 깨달아서 뛸 듯이 기뻐하며 감사의 예를 드렸다. 앎을 말미암지 않고, 이 말은 근데 우리가 깨달음의 과정이 처음에는 전혀 모르다가 배워서 지식으로 압니다. 그 지입니다. 알지자를 쓰는 거죠. 그러다가 이 이치를 아는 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지혜지자입니다. 경험한 건 아니고 이치를, 그 말씀을 듣고 이치를 아는 겁니다. 그게 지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것을 실제 진여자성을 내가 알아차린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그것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견성이 되는 겁니다. 그 배워서 익혀서 지식으로 한 것은 지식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사유를 통해서 원리를 아는 것을 지혜고 번뇌라 합니다. 이게 지입니다. 지. 지혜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터득해서 느낌을 통해서 완전히 진여자성 깨닫는 것, 알아차린 것, 깨닫는 것을 해라 합니다. 반야를 하거든요. 반야는 이 깨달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 지혜를 통해서 그냥 아는 것, 원리를 확실하게 아는 것, 이걸 견해라 하거든요. 견해. 그러니까 그러한 지혜가 아닌, 지혜라고도 합니다. 알아서 이해한 것, 지혜가 아닌 바로 그 순간에 진여자성을 바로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나 앎을 말미암지 않고 깨달아서 뛸 듯이 기뻐하며 감사 예를 드렸다. 한번 읽어볼까요? 대주혜해 선사가 처음 마조 선사를 참례했을 때 마조 선사가 물었다. 어디에서 오는가? 대, 월주 대운사에서 옵니다. 이곳에 와서 무슨 일을 하려는가? 불법을 구하려고 합니다. 자기 집의 보물은 돌아보지 않고 집을 버리고 돌아다니면서 무엇을 하자는 것인가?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다. 무슨 불법을 구하겠는가? 대주혜해 선사가 드디어 예배하고 물었다. 무엇이 혜해 선, 혜해 자신의 보물입니까? 지금 나에게 묻는 것이 그대의 보물이다. 모든 것이 구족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며 사용하는 데 자유자재하다. 그런데 왜 밖을 향해서 찾는가? 혜해 선사가 그 말에 스스로 본심을 알았다. 그러나 앎을 말미암지 않고 깨달아서 뛸 듯이 기뻐하며 감사의 예를 드렸다. 자, 여러분 잘 아셨죠? 예, 주위에 많이 공유해 주시고 우리 불바보TV 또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불바보티비의 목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